여러분 안녕하세요. 퇴직한 김지점장입니다. 아파트를 살 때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잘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은 을구의 중요한 내용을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주로 갑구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등기의 을구에서 소유자의 담보대출 현황, 순위번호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를 매수할 때는 최소 3번 직접 발급받아야 합니다. 을구에서는 현재 아파트에 설정되어 있는 아파트 담보대출 내역을 알 수 있습니다. 등기 목적에 근저당권 설정이라고 표시됩니다. 우측의 권리자 및 기타 사항을 보면 채권최고액, 채무자, 금융기관이 표시됩니다. 채권최고액은 통상적으로 담보대출 금액의 110% 금액이 표시됩니다. 담보대출 금액이 1억 원이면 채권최고액은 1억 1천만 원으로 기록합니다. 그러나 현재 남아있는 대출금 잔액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금액은 금융기관에 확인하는 방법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담보대출을 받은 채무자의 이름, 주소를 알 수 있습니다. 대출해준 금융기관의 이름, 지점도 표시됩니다. 근저당권자의 개인 이름이 있다면 채권자가 금융기관이 아니라 개인 이름으로 주의해야 합니다. 을구는 좌측의 순위번호가 중요합니다. 만일 아파트 경매가 진행되어 배당이 이루어진다면 을구에 표시되는 근저당권, 전세권 등 권리의 번호 순서대로 경매 낙찰대금 배당이 진행됩니다. 즉, 순위번호가 빠른 권리가 경매에 의한 배당을 먼저 받습니다. 다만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의 경우 아파트에 대한 세금이 체납된 경우는 그 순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라도 근저당권 등기 원인 일자보다 뒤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면 전세보증금을 보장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파트를 매수할 때 반드시 꼭 세 번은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발급 권해드립니다. 돈을 지급하기 전에 본인이 직접 발급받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금 지급하는 날 아침에, 중도금, 잔금 지급하는 날 아침에 이렇게 세 번입니다. 아파트 매매가 진행될 때에도 매매와 아무런 상관없이 부동산 등기 내용은 변경될 수 있으므로 잔금 지급 때까지 내용 변화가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등기의 발급은 한 번에 1,000원입니다. 세 번이면 3,000원입니다. 이 3,000원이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큰 금액이 오가는 아파트 매매 거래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은 카카오톡 퇴직한 김지점장을 검색해서 채널 추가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퇴직한 김지점장이었습니다.